자, 명운복티비 오늘은 그 초량 이 구역에 매물 촬영을 했습니다. 여기 초량 이 구역에 구봉아파트라고 시영아파트입니다. 여기에 저렴한 초급매 매물이 있어갖고 촬영하겠습니다. 요, 이렇게 했고요. 요, 지금 공실로 비어져 있는 데도 많습니다. 여기 아파트가 두 동이고요. 동 구분 없이 호수가 표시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복도식 아파트입니다. 요 바로 뒤편으로 단독주택이 밀집해 되어 있고 노후도가 굉장히 뭐 차량으로 보시는 가격이 좀 굉장히 심합니다. 공실이 많다 하더라고요. 전세나 월세줄, 전세나 월세나 임대줄 컨디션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종전자산 평가를 하고 있는데 공동주택 고시가격이 일억 오천사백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. 그 매매가는 이억 이천 정도 생각하시고 있더라고요. 보통 공시가격에 한 백삼십 퍼센트 때리면은 한 이억 정도 가량 나올 것 같은데 예상 감평이 굉장히 초급매로 나온 매물입니다. 물론 요즘에는 뭐 저 부동산 하락기라서 안전마진이 있어야 출발이 가능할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안전마진도 있는 매물입니다. 그래갖고 급하게 한번 촬영하러 왔습니다. 구봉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그렇고 어르신들은 계속 거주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석축으로 그 지대를 높여갖고 그 위쪽에 아파트를 지었습니다. 연식은 보기만 해도 뭐 엄청납니다. 요 밑에 백팔십육 번도 다니고 버스가 많이 다녀요. 산복도로 가서 특정 호수는 노출할 수 없어서 촬영 안 하고요. 전체적으로 아파트 느낌만 촬영하러 왔습니다. 자, 명운복티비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